어, 찍, 찍겠어. 어,
찍히는 거야?
모르겠네. 어, 찍히는 거 아니야? 아, 칠 초. 나와요, 나와.
자, 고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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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요. 그, 천천히 갈 거야.
야, 졸라들 달린다. 어, 오, 오, 와, 이거, 이거 보세요들. 아저씨들, 아저씨들, 와. 아, 따따따니다. 예? 힘 많이 들어간다. 힘 많이 들어가. 이번은 또 많이 들어가네. 아, 내리막 그, 저, 급경사 같은 데서 내리 쏠 때 빼지 말고 찍을 생각을 해. 응.
예.
찍어야 되는데.
아. <laughs>
그러니까 자, 자세를 더 낮춰야 되는데.
음.
아, 힘들어, 힘들어, 힘들어.
니네 실, 실시간, 실시간 안 주려고 하다가 실시간 주는 거야.
예?
실시간 안 주려고 하다가.
아니, 난, 난 낭떠러지 빨간 게 보이길래 누가 떨어진 줄 알았어.
<laughs>
아, 그거, 그거 사람 같죠?
예.
그것도 항상 보면, 어, 저 사람이네.
그 깜짝 놀라가지고 서가지고 보고 왔다니까.
오, 그런 게 보인단 말이야?
어?
그런 게 보여?
어, 꼭 사람 같이 가지고.
알겠습니다.
나는 페달질 해야 되잖아. 요즘에 다 찍어야 돼. 찍잖아. 완전히 자세를. 오,
브레이크 많이 더 들어갔어.
하고. 아.